네.
네, 음, 오늘은 계속해서 빌립보서 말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어, 바울 사도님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편지를 썼습니다. 그런데 어, 이 편지를 쓴 장소가 감옥이었습니다. 그래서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라고 부릅니다. 그것이 십삼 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. 십삼 절에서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감옥에 갇혔다고 합니다. 음, 감옥에 갇히는 것은 뭐 지금도 그렇지만 그때에도 굉장히 고난스러운 일이었습니다. 자유가 제한됩니다. 자기 마음대로 움직이거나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또 생활이 제한됩니다. 먹고 마시는 일, 자는 일이 일반적이지 않게 됩니다. 음, 바울에게 감옥은 또 수치스러운 일이 됩니다. 바울은 나름대로 많이 배운 사람이었는데 범죄에서 투옥되었다라는 것은 또 당시 사회에서는 수치스러운 일이었습니다. 그러고 보면 우리도 감옥과 같은 사람, 상황들에 갇혀 있는 것 같습니다. 경제적인 문제나 우리의 가족이 안고 있는 갈등, 그리고 내 마음의 문제들, 또 주변 사람들과의 갈등 같은 그런 상황들 속에서 우리는 갇혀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감옥처럼 괴롭고 고난스러운 일들이 우리에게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. 그런데 십이 절에서 바울 사도님께 일어난 일이 도리어 복음을 전파하는 데 도움을 주었다라고 합니다. 십삼 절에 이어서 보면 이 바울 사도님이 감옥에 갇힌 일이 도리어 친이 되어 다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일로 사용되었습니다. 이렇게 바울 사도님이 감옥에 갇히자 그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이 전파된 것이었습니다. 이 사실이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바울이 감옥에 간 그 일을 복음을 전파하는 일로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. 감옥에 간 일이 복음이 전파된 일로 하나님이 바꿔서 사용하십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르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. 어, 여러분 그 프라이탁이라는 가방 브랜드가 있습니다. 그 굉장히 유명한 스위스의 가방 브랜드인데 이 브랜드 가방이 유명한 것은 이렇게 폐기된 방수포를 가지고 가방을 만들기 때문입니다. 이렇게 방수포를 깨끗하게 처리하고, 어, 디자이너가 이 방수포를 가지고 디자인하는데 이 폐기된 방수포가 같은 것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이 가방은 만들어지면 세상에서는 단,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가방이 됩니다.
이렇게 프라이탁은 폐기된 방수포를 다르게 사용하게 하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찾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중요한 것은 다르게 사용할 수 있는 것, 그러한 힘입니다. 그러고 보면 하나님은 음, 굉장히 다르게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. 모세의 지팡이를 가지고 음, 길을 가는 그 지팡이를 가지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도구로 사용하셨고요. 또 다윗은 이 양을 지키는데 물맷돌을 사용했었는데 하나님은 그 물맷돌을 사용하셔서 전쟁을 이기셨습니다. 또 오늘 또 바울을 가둔 감옥을 사용하셔서 복음을 전파하셨고요. 그래서 하나님은 다르게 사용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저희가 알 수 있었습니다. 우리의 상황도 하나님은 다르게 사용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. 우리를 이렇게 둘러싼 환경이 감옥과 같이 느껴질 때가 있고 또 그, 그럴 때가 있다면 그 감옥을 정말 다르게 사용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처한 상황, 갈등을 음, 다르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. 우리의 문제들을 다르게 사용하셔서 어쩌면 우리의 문제들이 노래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의 이야기가 영화가 되게 하시고 우리의 상황들이 역전의 이야기가 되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성도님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사용하셔서 복음을 전하는 데 다르게 사용하셨습니다. 그러고 보면 하나님은 다르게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. 하나님, 음, 저희도 저희를 둘러싼 상황이 있고 마치 감옥과 같은 환경이 있을 때 그 환경을 다르게 사용하여 주십시오. 감옥을 다르게 사용하셔서 그 고난의 이야기가 역전의 이야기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노래가 되게 하여 주시고 마치 영화와 같은 그런 우리의 삶으로 다르게 사용하여 주십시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